알로이. 안녕하세요. 저녁을 추천하는 남자 저추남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 제가 가져온 음식은 노브랜드 비프 스파게티 소스를 준비했습니다. 바로 이 제품이고요. 중량은 250g, 가격은 1980원입니다. 제가 노브랜드 스파게티 소스 종류만 해도 세 가지를 리뷰했습니다. 그런데 항상 만들 때 스파게티 면을 삶아서 말 그대로 스파게티를 만들어서 먹었거든요. 그런데 이 소스의 설명서에도 나와 있다시피 밥에 소스를 넣어서 덮밥으로도 드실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집에 스파게티 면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이 소스로 리조또를 한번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. 참고로 이 비프 스파게티 소스는 토마토랑 소고기가 주된 재료입니다. 일단 조리에 대한 명확한 레시피가 없어서 그냥 후라이팬에 오일을 좀 두르고 요거를 넣고 밥을 넣어서 그냥 볶아서 바로 가지고 올 거예요. 맛이 너무 궁금하니까 바로 조리하러 가시죠. 일단 오일을 좀 충분히 둘러줄게요. 이런 식으로. 저는 웬만한 요리는 다 중불로 합니다. 중불로 해야지 속까지 좀 익힐 수 있거든요. 강불 조리는 거의 잘 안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. 소스는 이런 식으로 생겼네요. 소고기랑 토마토 건더기가 좀 보입니다. 자, 완성이 됐습니다. 토마토 비프 리조또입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토마토 비프 리조또 완성됐습니다. 아, 냄새가 토마토 향이 확 올라오네요. 토마토 향에 은은한 소고기 향이 납니다. 자, 너무 배고프니까 바로 먹어보겠습니다. 뜨거워. 맛이 괜찮은데요? 근데 익숙한 맛인데 이게 그 라면 중에 스파게티 있잖아요. 그냥 그 맛이랑 똑같아요. 똑같은데 제가 밥을 좀 많이 넣어서 그 맛에서 조금 싱거운 맛입니다. 근데 거의 뭐 그 스파게티 라면이랑 똑같네요. 가격은 좀 더 비싼데 근데 맛은 괜찮습니다.
치즈 한 장 넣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. 치즈 바로 가지고 올게요. 자, 여러분, 치즈를 이렇게 한번 얹어봤습니다. 근데 이게 좀 녹아야 되는데 일단 밥을 위에 좀 얹어 놔야겠습니다. 와, 치즈는 진짜 만능인 것 같아요. 안 어울리는 음식이 없네. 자, 치즈를 이렇게 좀 숨겼습니다. 아, 좀 녹아라. 한번 녹았나 볼까요? 치즈를 넣어서 한번 먹어볼게요. 와, 맛있다. 와, 맛있는데요? 와, 치즈 한 장 들어갔는데 맛이 이렇게나 올라가 버리네. 와, 치즈 보이시나요, 여기? 노브랜드 스파게티 소스만 종류가 엄청 많은데 꼭 면을 안 하시더라도 밥이랑 해도 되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치즈가 들어가니까 입안에서 끈적끈적하게 됩니다. 와, 알로이. 그리고 건더기가 좀 저는 엄청 부실할 줄 알았거든요. 근데 당근도 있고 버섯도 있고 소고기, 양파도 있고 잘게 썰어져 있긴 하지만 어찌됐든 들어가 있는 게 괜찮습니다. 자, 오늘은 노브랜드에서 나오는 비프 스파게티 소스를 그냥 밥을 볶아서 한번 먹어봤습니다. 개인적으로 스파게티가 면 삶는 것도 생각보다 귀찮고 물 버려야 되고 이게 엄청 간편해 보이지만 또 어떻게 보면 되게 귀찮은 작업이거든요. 근데 그냥 면 삶을 필요 없이 바로 밥을 볶아봤는데 맛이 상당히 괜찮고요. 일단 비프 소스 자체는 옛날에 그 스파게티 라면 요즘도 나올 건데 딱 그거랑 맛이 굉장히 비슷했고요. 근데 거기서 체다 치즈를 또 넣어서 녹여서 먹다 보니까 끈적끈적한 게 그 체다 치즈 특유의 풍미도 살 나면서 맛이 괜찮았습니다. 근데 제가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후라이팬에 기름 두르고 소스를 넣어서 거의 뭐 데운다는 느낌으로 해서 조리를 했잖아요. 근데 그렇게 하면 너무 귀찮고요. 그냥 그릇에 밥을 퍼가지고 소스 얹어서 전자레인지 한 3분 정도만 데우시면 그냥 초간단 리조또 완성될 것 같습니다. 다음번에는 다른 소스를 이용해서 그런 식으로 한번 만들어 봐야겠습니다. 오늘 노브랜드 비프 스파게티 소스 방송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, 혹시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 좋은 밤 보내세요.